어쩌 어이구 잘 먹어요.
카메라 건들지 마.
시우 숟가락.
행운의 머니를 잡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시우 씨 오셨으니까 네. 오늘 애들 간식값 보러 가야죠.
아, 그래야죠.
예.
네.
시우 아.
약간 이렇게 좀 등대고 있다가 머니 나오니까 갑자기
현명한 여러분의 소비를 위해 열띠게 토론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머니 토론
주제가 뭡니까?
오늘의 주제는 바로 달달한 신혼냄새 풍기는 김치땡김의
맛있어? 엄마가 맛있게 했지? 어, 자, 자.
부모님이 보내주신 배추김치 한 통이 있긴 한데 김치 맛집 반찬 가게에서 딱 더 드리고 싶어요. 여러 개 사놓으면 결국 버리게 되더라고요. 어디든 잘 어울리는 열무김치와 강렬한 향을 자랑하는 파김치. 이 둘 중 뭐가 좋을까요?
아.
아니, 반반 시작하면 됩니까, 반반?
아니, 이게 고민이 되네요, 진짜.
왜냐면 이거는 사유처가 달라요, 두 개 다.
완전히 다르죠.
전혀 맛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맛있어? 아주 신났어. 기분 좋아요. 와, 시우 많이 먹었네, 진짜?
응, 진짜.
와, 순식간에 먹었네. 어?
140g 담아왔는데.
우와.
150g인데 이거 진짜 많이 먹었어.
거의 다 먹었어? 시우 대단한데?
시우 진짜 맛있. 요즘에 밥을 잘 먹네.
어, 별로 흘리지도 않았어, 이 정도면. 맞지? 어, 흘리지도 않았어, 이 정도면. 어, 바닥엔 안 흘렸네. 위에 흘리는 건 괜찮아. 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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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많았어.
미안해.
많았어, 많았어.
지금 고기 주워 먹고 싶은데 입안에 배가 한 밥 있어. 시우 아.
시우도 고기가 최고야.
저희 한우 볶음이거든.
<laughs> 고기가 맛있지.
반찬이. 고기가 맛있어. 시우 아? 다 먹었어?
어?
어? 고기가 남았나요?
어? 아니, 맛있다.
다 먹었어?
다 먹었어요.
그릇 엄마 주세요. 아.
저를 두고 오른쪽은 파, 여기는 열.
다 먹은 거 확인하는 거야?
아이 잘했다.
고기 더 줄까? 아가? 고기 더 있는데 고기 더 줄까요? 고기 더 줄까요?
아니야, 밥에 비벼줘, 약간.
그러니까.
어.
쫙! 입안에 있나? 다 먹었지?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열무 비빔국수 한 그릇 드시지요.
응, 자.
여러 개 사 먹으면 결국 버리게 된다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남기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응.
남기지 않는 김치는 바로 파김치입니다. 왜요? 왜냐? 열무국수, 열무 비빔밥. 이게 왜 생겼을까요? 맛있으니까. 열무가 남아서 때려 넣는 요리가 바로 이겁니다.
맛있어요? 주세요. 아! 알았어, 그거 가져올게.
떼쓰기는?
고기.
민트 초코 비빔밥 있어요? 상상하기도 싫은 거야. 왜 파 비빔밥이
엄마 어디가? 아이, 맛있어. 맛있어요? 오, 맛있어.
열무국수를 누가 네가 비빌 거냐?
더 줄게, 더 줄게. 이거요. 이거, 이거, 이거.
아니야? 뭐?
아니야, 고기, 고기. 그래, 고기 더 먹어.
아, 흰자 먹고 싶어.
계란도 줘.
계란찜. 알아서 계란찜 줘, 엄마가. 엄마가 줄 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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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새로 줄게, 새로 줄게. 야.
그게 마음이 급해요. 그리고 흘렸어요.
아니야, 더 있어, 더 있어. 이거 더 먹어. 아가 더 먹어.
자, 예전 홍씨 기억하실 거예요. KBS에 본관에 간식을 팝니다. 라면, 라면 그때만 뛰어가서 먹는 라면이 있어요. 너무 맛있어. 그 라면 진짜 맛있죠. 그때 김치가 뭐가 나왔습니까?
이거.
김치가 나왔어요. 그거 열무김치가 없어졌지.
뭐?
라면의 식감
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 똥쉬어.
야, 너 여기 숟가락이 4개야.
<laughs> 어, 숟가락은 다 주세요.
아가야. 알았어, 계란, 여기서 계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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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야. 이거 흘린 거 주워 먹어. 이건 안 먹어? 알았어, 알았어, 계란 줄게. 자, 너 다 먹어.
<laughs> 그럴 땐 숟가락을 다시 여기 넣었다 빼. 그럼 여기서 꺼낸 줄 알아. <laughs> 속여야 돼.
자. 아.
밥 먹지. <laughs> 아유, 욕심쟁이. 다 먹지도 못하면서.
됐어.
이거 뒤로 치울게.
응. 아니,
아,
계란 줘, 줘, 줘.
아니, 알았어, 알았어. 자, 자, 자. 진짜.
고기? 고기, 고기.
열심히 일하고 왔잖아요.
아! 어. 어?
아니지. 내가 파김치가 됐는데 또 파김치를 봐?
시야 너무 많은데? 그치, 너무 많아. 왜 이렇게 맛있어, 계란찜이?
약간 예시를 바꿔볼게요. 짜장라면이야.
아?
열무국수가 맛있으니까 파김치가 맛있어요.
시우, 아?
야.
괜찮아. 아, 아.
모두의 생각을 이게 또 글로 남겨주셨고요.
입에 안 들어간다.
뒷받침할 만한
배 좀 찼구만.
음.
장난치고 싶네, 우리 시우.
저 파김치 먹으려고 막걸리 하는데.
시우, 아. 고기.
쉬어버리면 맛이 없고 맛있어요.
고기. 아.
쉬어 빠진 파김치 한번 드셔보세요. 나 뱉었어.
자, 지금 실시간으로 보시는 분들과 싸운 게 아니라 저분들을 이제 모시고 와야 돼요. 네.
선생님께서요, 파김치는 입냄새가 안 사라져요.
아!
아, 시우야.
아니, 파김치 먹고 키스할 수 있어?
저 방송도 너무 웃겨. 점점 나오는 얘기가. 시우? 아?
그냥 저 뒷부분 코너는 아무 말 대잔치야.
어. 시우? 재밌어요. 아? 고기? 계란 가지고 놀아. 넌 고기 반찬 좀 더 먹고.
파김치 그거 이렇게 이렇게 푹 놔두면 그 긴 거 하나 떴다가
차력이 됐구만. 계란이.
지금 계란이 샤방물이 어때? 그거네. 그 말이 맞네.
상에 한번 뒤집히는 거죠. 그리고서 이제
시우.
치.
파김치 먹다가 그런 적
아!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응. 응, 그래, 그래. 어, 그래. 엎었으니까 다시 장난을 못 치겠다, 우리 시우가.
그래, 장난 끝났어, 끝?
그래. 응, 끝, 끝. 아, 아까는 분명히 별로 아니었는데.
그릇에서 중요한 잘못이다.
어, 그래서 애초에 덜어서 왔어야 돼.
아우! 시우야, 엄마야. 시우 끝? 시우 목욕해야 되겠다, 이제.
끝. 어, 아까까지는 목욕을 안 시켜도 될 정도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목욕을 해야겠네.
5시야. 목욕할 때 됐어.
맛있어? 어, 일단 먹을 만큼 먹어. 음,
왜 이렇게 잘 먹어?
드실 만큼 드세요.
숟가락만 주세요.
응, 자.
아이고, 아이고, 그만 먹어. 알았어, 알았어. 끝, 끝.
응, 그만 먹자.
그만 먹자. 이제 그만.
시우 끝.
이제 그만.
그래, 엄마가 시키고 아빠는 청소하고 있을게.
좋아. 잘 먹었다. 안녕. 숟가락. 안녕. 다 먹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
다시 모자 씌워주세요.
그래. 거기 있어야 돼? 그래.
아, 엄마 가지고 갈게.
소꿉놀이 하고 싶어가지고. 어?
아, 그러니까.